안 되는 거였어?
안 되고 있었어.
어?
안 되고 있었어.
좀, 좀 전에. 저거 망하는 각이네. 완전 망하는 각.
야, 근데 이거, 이거 쫓아다니지 못하는데?
아니, 못 쫓아다녀. 손으로 해야 돼. 움직여야 돼.
그러니까 자동으로 머리통만 잡는데, 머리통?
어, 움직여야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안 돼, 안 돼. 저게 준규가 저렇게 앞에 나가 있으면 저거 넣어줘야 되는데.
어.
형우가 저의 양질의 패스를 못 받아서 형우가 저의 양질의 패스를 못 받아서
어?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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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저랑 저희랑 같은 편 할 때 저희가 수비 다 해주고 양질의 패스를
그렇지. 맞아, 맞아.
여기서 여기서 본인이 수비해야 돼.
맞아.
지인들 있어.
어.
<laughs> 녹음 다 되고 있는데.
<laughs> 너 지금 들으라고 한 거잖아. <laughs> 이거 또 주는데, 어.
이게 이게 더 잘 되는데 그래도.
오이씨. 이거 안 돌아.
패스를 좀 빨리 해줘야 돼.
어이씨, 안 돌아, 안 돌아, 이거. 야, 더 힘들어, 이거. 씨.
패스를, 패스를 더 빨리 해야 돼. 끝났네.
아, 이거 사이드인데 여기서 들어오면 해야지. 다 들어가 있었어요.
힘들어.
아니 종호가 많이 시켜서 그랬어, 종호가.
십 초, 구 초, 팔 초, 칠 초, 육 초, 오 초. 야, 준규야.
아, 나 오늘.